TV입니다. 지금 철권이라고 있습니다. 지금 시작해볼까요? 화면이 흐린데 저 괜찮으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조금 눌러주세요. 지금 지고 있습니다.
Oh my god!
아, 지금 한 판을 졌는데 이번 판에 지면 안 됩니다. 이 게임을 하시는 분은 지금 이걸 넣어주세요. 저희한테 영상을 한 개 보내주세요. 철권하는 영상. 화면이 흐리잖아요. 좀 이해해주세요. 오케이, 오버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